좋아요, 구독.
빠빠, 책 읽어주세요.
빠빠랑 책이랑 빠빠.
티라노사우루스, 안킬로사우루스, 트리케라톱스.
야, 우리 딸 공룡 이름 많이 한다. 빠빠도 공룡 많이 하는데.
진짜?
아이, 그럼.
그럼 공룡이 영어로 뭐게?
Dragon.
와, 틀렸대요. 틀렸대요. 다이너소어인데, 다이너소어인데.
야, 그 들릴 수도 있지. 그걸 갖고 약 올리냐. 너 이렇게 사람 얕보고 이렇게 약 올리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어떻게 되는데?
너 이 책을 읽어주면 다시는 누구를 얕보거나 약 올리지 못할걸? 오늘 읽어줄 책, 짠! 전강동이와 누나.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정강동이라는 아이가 살았어. 정강동이는 집 근처 절에서 글 공부를 했는데 희한하게도 절에 있는 스님들이 모두 힘이 센 거야. 왕성 완성 쟁. 그러자 정강동이가 물어봤어. 스님, 스님은 어떻게 그렇게 힘이 세신가요?
넌 몰라도 된다. 글 공부나 열심히 하거라.
어느 날 정강동이는 우연히 앞산 골짜기로 가는 스님을 보게 되었어.
자, 힘이 세지는 샘물을 마셔볼까?
저거야! 저 물을 먹어서 힘이 세진 거구나. 그럼 나도 물을 마셔야겠다. 그러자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 어! 어! 어!
우와! 우와!
힘이 세지는구나. 그럼 테스트 한번 해볼까? 이야!
이야! 아,
우와, 힘이 세졌어.
다들 덤벼보시지. 힘이 세진 정강동이는 집으로 돌아갔어. 집에 도착하자마자 누나가 반갑게 맞아주었어. 우리 정강동이가 왔구나. 근데 글 공부를 벌써 마친 거야? 누나, <laughs> 나 글 공부 안 해도 돼. 힘이 엄청 세져서 못할 게 없다고. 아마 세상에서 내가 힘이 제일 셀걸? 한번 볼래? 우와! 이두, 삼두, 복근, 승모근 어때? 대단하지? 마을 사람이 소를 몰고 가는데 정강동이가 나타나서 힘으로 소를 번쩍 들었어요. 이제부터 이 소는 내 거다. 이야! 무, 무. 아이고, 아유, 아유, 아유 내 소, 아유 내 소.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 동생이 힘만 세고 아무것도 몰라서요. 정말 죄송합니다. 이러 어쩐담. 정강동이는 힘을 써야 할 때 쓰는 게 아니라 잘난 척하면서 마을 사람들을 괴롭히는 데만 쓴 거야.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씨름대회가 열렸어. 정강동이도 신이 나서 대회에 나갔지. 음, 음, 음. <laughs> 그래. 에, 자, 한번 해볼까? 그렇지. 이겼다. 우와, 대박이다. 발에 발이 부러졌어. 이 구역의 힘센 자는 바로 나야 나, 나야 나. 정강동이라고. 아무도 나를 이기지 못할걸? 도전할 사람은 나와 보시지. 주인은 쥐 죽은 듯이 조용해졌어. 그런데 저 뒤쪽에서 어떤 작은 아이가 나와서 이렇게 말하는 거야.
정말 작다.
이보시오, 나랑 한번 붙어봅시다. 뭐? 내가? 몸집도 쬐끄만 게 나랑 한번 붙어보겠다고? 그래, 좋아. 내가 바로 넘겨주지. <laughs> 이렇게 해서 정강동이와 작은 아이의 씨름 대결이 시작됐어. 그런데 이게 웬일이야? 어? 어? 왜 꿈쩍도 안 하는 거야? 이야!
상대편 작은 아이가 정강동이를 번쩍 들어서 넘어뜨리는 거야. 이야! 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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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모두의 예상을 깨고 작은 아이가 정강동이를 이긴 거야. 어머. 얜 대체 누구야? 이 정강동이가 힘 한 번 제대로 못 쓰고 쓰러지다니. 분하다, 분해! 그날 저녁 누나는 화가 난 정강동이를 달래줬어. 이길 때가 있으면 질 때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다음부터는 사람을 얕보지 마. 힘으로 괴롭히지도 말고, 알았지? 에이, 몰라. 누나가 뭘 알아? 어? 나 힘 많이 약해졌나 봐. 누나, 나랑 팔십 한번 해볼래? 그래, 해보자. 누나가 내 상대가 될 것 같아? 예, 예. 봐, 너는 하기도 전에 사람을 얕보는 게 문제야. 정강동이는 얼떨결에 누나의 손을 꽉 잡았지. 그리고 팔씨름이 시작됐지. 예! 준비. 예! 예! 어, 아니, 에, 아, 아니, 왜 이러지? 에, 아, 힘이 왜 이렇게 세? 에, 우리 누나 맞아? 아, 누나 요즘 헬스장 다녀? 에, 야, 뭐야? 왜 안 넘어가지? 어이! 어! 어!
<laughs> 헉, 전강동이가 졌어.
이게 웬일이야? 누나가 정강동이 팔을 넘겨버린 거야. 사실 누나는 타고난 힘센 장사였어. 이야! 사실 난 너보다 힘이 더 세. 하지만 힘을 자랑하지 않아서 아무도 몰랐던 거야. 어? 말도 안 돼. 잠깐, 그럼 아까 나랑 씨름했던 아이가 말이야. 혹시 누나였어? 그래, 맞아. 너가 힘만 믿고 으스대는 거 혼내주러 간 거야.
진짜? 전강동이 누나였어?
어? 소름. 뭐야? 난 그것도 모르고 잘난 척하고 힘자랑만 한 거야? 아우, 정말 창피하다. 어우, 창피해.
정강동이야, 힘센 능력을 갖게 된 걸 감사하게 여기렴. 잘난 척은 이제 그만. 응, 누나. 앞으로는 꼭 필요할 때만 힘쓸게. 고마워, 누나. 그 후로 정강동이는 누구도 얕보지 않고 힘도 함부로 쓰지 않았어. 마을에서 힘이 필요할 때마다 사람들을 돕고 살았대. 끝.
우와, 재밌다.
재밌지?
그러니까 너도 정강동이처럼 친구를 얕보거나 놀리면 못 써요. 알겠어요?
응, 응.
혹시라도 너보다 공룡 이름 많이 아는 친구가 와가지고 너 무시한다고 생각해봐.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어. 알았지?
네.
<laughs>
어? 공룡이다. 어?
공룡?
어? 어, 무서워.
어디? 어디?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
신난다 티비 유치원.